치과 치료할 때 가장 아픈 부위는 실제로 그 순간에 가장 많은 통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ATA치과에서 임플란트랑 수술을 담당하고 있는 윤태승입니다. 치과 치료할 때 가장 아픈 부위는 실제로 환자분들이 마취를 하는 그 순간에 가장 많은 통증을 느끼기 시작합니다. 숙련된 의사라면 자신만의 방식으로 인해서 환자분들의 마취조차도 아주 안 아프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결국 한계가 있기 마련입니다. 따라서 흔히 말하는 무통 마취기 같은 것도 이용한다면은 당연히 환자분의 통증, 특히 이제 치과 공포가 심하신 분들에 있어서 전혀 느낌 없게 마취를 할 수 있고, 마취만 잘 된다면 전체적인 치료 과정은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네, 환자분들이 어, 병원을 선택하실 때 있어서 많은 부분들은 역시 의료진과의 충분한 대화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의료진들과의 충분한 대화와 상의 끝에 필요한, 나에게 적절한 그런 진료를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환자분에게도 아주 유리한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